왜 어떤 스텐은 뜨거운 고온 환경에서 녹슬지 않을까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그냥 튼튼한 금속인 줄만 알았어요. 다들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은 워낙 유명해서 잘 아시잖아요. 근데 삼백사 스텐이 사백이십칠 에서 팔백십육 사이의 온도에서는 맥을 못 춘다는 사실, 이 온도 범위에서 용접하거나 오래 노출되면 크롬이 탄소랑 결합해서 재료가 부식에 취약해지는 민감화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진짜 끔찍하죠? 하지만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주는 마법 같은 소재가 있습니다. 바로 삼백이십일 스테인리스 스틸이에요. 항공우주 규격인 AMS 오천오백십부터 국내에서 흔히 부르는 STS 삼백이십일, SUS 삼백이십일까지 이 모든 이름 뒤에 숨겨진 비밀을 지금부터 솔직하게 파헤쳐볼게요. AMS 오천오백십, STS 삼백이십일, SUS 삼백이십일, 본질은 하나, 복잡해 보이는 이 세 가지 이름은 결국 하나의 오스테나이트계 스테인리스 스틸을 가리킵니다. 바로 타입 삼백이십일이죠. 이름이 다른 이유는 사용되는 표준 기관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화학 성분과 핵심 특성은 대부분 동일합니다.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핵심 포인트, AMS 오천오백십은 항공기 및 군수품에 사용되는 미국 에스에이의 엄격한 규격입니다. 시트, 스트립, 플레이트 제품에 적용되며 높은 신뢰성이 요구되는 곳에 쓰여요. 삼백이십일 스텐의 비밀병기, 티타늄 안정화의 마법. 삼백이십일 스테인리스 스틸을 이해하는 핵심은 바로 티타늄입니다. 이 티타늄 첨가가 삼백사와 삼백이십일의 운명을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삼백사엘 같은 저탄소 강종을 쓰지 못하는 고온 환경이라면 티타늄을 넣어 강종을 안정화시켜야 합니다. 탄소는 고온에서 크롬과 만나 크롬 탄화물을 만들고 이게 재료의 부식 저항성을 확 떨어뜨리거든요. 그런데 티타늄은 탄소와 크롬보다 먼저 결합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티타늄이 탄소를 선점해서 안정적인 티타늄 탄화물을 만듭니다. 덕분에 부식 저항성을 유지한 채로 용접이나 고온 노출이 가능해지는 거죠. 진심 천재적인 발상 아닌가요? 삼백사, 삼백사엘과 가장 큰 차이. 삼백이십일은 사백이십칠부터 팔백십육 도의 민감화 온도 범위에서 지속적으로 사용해도 입계 부식에 강한 저항성을 가집니다. 용접 후 별도의 열 처리가 필요 없다는 장점도 있죠. AMS 오천오백십 주요 화학 조성. 삼백이십일 스테인리스 스틸의 핵심 특성 및 적용 분야. 티타늄의 마법 덕분에 삼백이십일 스텐은 극한의 환경에서 빛을 발합니다. 고온에서 강도와 내식성을 유지해야 하는 곳이라면 무조건 삼백이십일을 선택해야 하죠. 제가 직접 현장에서 경험해보니 특히 항공기 부품처럼 높은 안정성과 내구성이 요구되는 곳에서 AMS 오천오백십 규격을 필수로 찾으시더라고요. 아래 체크리스트로 주요 특성을 한눈에 정리해보세요. 삼백이십일 스테인리스 스틸 핵심 특성 체크리스트. 주요 적용 분야. 삼백이십일 스텐, 이럴 때 선택하세요. 용접 후 사백이십칠부터 팔백십육 도 사이의 고온 환경에 노출될 예정이고 삼백사엘로는 부족할 때 최고의 대안이 되어줄 겁니다. 결론, 삼백이십일 스텐, 고온 환경의 믿음직한 해결사. AMS 오천오백십, STS 삼백이십일, SUS 삼백이십일. 이름은 각기 달라도 이들은 티타늄의 힘으로 고온 부식을 이겨내는 특별한 소재예요. 특히 항공우주 분야에서 AMS 오천오백십 규격이 널리 쓰이는 건 바로 이 뛰어난 성능 때문이죠. 만약 여러분의 프로젝트나 생산 공정에서 고온에 노출되는 스테인리스 스틸이 필요하다면 주저 말고 삼백이십일 스텐의 스펙을 꼼꼼하게 검토해보세요. 여러분의 까다로운 요구사항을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겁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헤드코메탈스 문의하기 삼십일 다시 육백칠십오 육천육십일.